안녕하세요. 엄관장입니다. 스파링 하기 전에 첫 스파링이 됐건 그게 아니던 이 영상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첫 스파링을 앞두신 분들. 체육관마다 다를 겁니다. 충분한 그런 기본기나 어떤 기술이나 어떤 그런 전술 연습 같은 거를 시켜본 뒤에 시켜놓고 스파링을 시키는 체육관이 있을 것이고, 아니면은 아직 덜 배우고 좀 스파링을 할 정도의 상황이 되지 않았지만 실전부터 먼저 시켜보는 그런 체육관이 있을 거예요. 뭐가 정답인지는 저도 몰라요. 정답이 뭐 없을 수 있겠죠. 장단점은 있겠지만 정답은 없을 겁니다. 그런데 스파링을 특히 첫 스파링이라면은 무조건 관장님이나 코치님의 그 관전 하에, 어떤 지도나 관전 하에 스파링을 진행을 하십시오. 가끔 보면은 뭐 회원님들끼리 뭐 스파링 한번 해볼래요 해가지고 하는 경우 있잖아요. 그럴 때도 무조건 누가 나한테 저기 저랑 살살 해드릴 테니까 스파링 한번 할래요? 라고 하면은 잠시만요 하고 무조건 뭐 일단은 네 좋아요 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코치나 관장한테 얘기를 하십시오. 그리고 뭐 그 관전 하에 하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래야 다칠 위험성도 줄어들고, 뭐 관장 코치가 관전을 한다고 해도 사고라는 게 늘 있을 수 있잖아요. 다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어떤 체육관 측이나 그 관장 코치 측에 어느 정도 그런 도의적인 책임을 좀 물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관장 코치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스파링 하다가 다치면 그건 참 난감한 경우예요. 관장 체육관 측에서도 난감하고 그 회원님도 난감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. 서로 난감한 거예요. 때린 사람이나 맞은 사람이나 다치게 가해자나 피해자나 난감한 상황이 돼요. 그래서 꼭 관장이나 코치한테 얘기를 하고 딱 앞에서 보는 앞에서 좀 위험한 경우에는 자 멈추세요 하고 이렇게 딱 멈춰줄 수 있는 그런 누군가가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요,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, 특히 처음 스파링 하시는 분들이 있죠. 관장님이 이렇게 해봅시다 라고 했을 때 자기가 원하지 않으면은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확실한 의사 표현을 하세요.
그리고 만약에 하고 싶다, 하고 싶은 경우에도 내가 뭐 그 관장님이나 코치님이 스파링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지만 내가 하고 싶다, 하고 싶은 경우에도 확실한 의사 표현을 하세요. 관장님, 저 스파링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뭐 그 관장이나 그 코치가 아, 그러십니까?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보죠 하고 그 조금 이렇게 상황에 맞게 그 연습 스파링이나 그런 것들을 만들어 주실 겁니다. 아니면은 그 지도자가 봤을 때 아, 아직은 전혀 아닌데 싶으면은 아, 아직은 아닌 것 같으니 우리 조금만 더 하고 스파링 합시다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. 중요한 거는 그 관장이나 코치, 지도자와의 커뮤니케이션이에요. 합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. 분명한 의사표현과 분명한 상호 간의 확실한 의사표현과 어떤 합의, 그런 게 이루어진 뒤에 스파링을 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그리고 확실히 원하는 바를 확실히 하세요. 내가 원하는 건 풀 스파링이에요. 그러면은 저는 풀 스파링을 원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상황에 맞춰서 같이 풀 스파링을 좋아하고 풀 스파링을 원하는 상대가 있을 경우에는 풀 스파링을 시켜줄 수도 있겠죠. 아니면 그런 상황이 있어도 뭐 관장이나 체육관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풀 스파링은 안 됩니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그런 어떤 서로 안 됩니다라고 하면은 뭐 납득을 하시거나 서로 합의가 돼야 되겠죠. 그리고 스파링을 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저는 스파링을 해보고는 싶은데 좀 무서우니까 좀 살살 좀 가벼운 스파링부터 하고 싶습니다. 좀 누군가 나를 좀 봐주면서 하는 스파링이 하고 싶습니다. 라는 그런 얘기를 확실히 의사 표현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요즘 뭐 체육관 관장님들 다 얘기가 통하시는 분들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확실한 의사 표현을 하면 거기 최대한 맞춰주시고 거기에 최대한 맞게 어떻게 설정을 해주거나 세팅을 해줄 거예요. 그게 안 되면 또 안 된다고 또 얘기를 할 거죠. 그러면은 서로 그런 합의점을 찾아서 서로 간에 어떤 합의를 해놓고 스파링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이게 스파링이 참 어떻게 보면은 보호장비 착용하고 14온스, 16온스 큰 거 끼고 해도 다치면 다친다고요. 뭐 옆구리나 이런 거 많이 다치죠? 그리고 헤드기어 써도 뭐 재수 없으면 찢어지고 뭐 어디 뭐 코가 뭐 부러진다거나 그런 경우 충분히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스파링을 가볍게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. 굉장히 실력을 높이는데 이렇게 좋은 방편이지만 굉장히 또 위험할 수 있는 게 스파링입니다. 네. 얘기하고 싶은 거 다 얘기했나?
다시 정리할게요. 확실한 의사표현. 서로 간에 지도자와 나, 그리고 나와 스파링할 상대방, 3자 간의 확실한 합의, 합의의 기초를 딱 해서 스파링을 해야 됩니다. 우리가 그 지도자, 나, 상대방이 가볍게 스파링을 하기로 했어요. 그러면은 최대한 가볍게 가볍게 해야 됩니다. 그러다 좀 과열돼요. 그러면은 또 그 지도자가 그 합의된 바에 맞게 자꾸 다운을 시킬 겁니다. 누를 겁니다. 자, 과열되지 않도록. 아셨죠? 아니면 나, 지도자, 코치나 관장, 상대방과의 합의가 풀 스파링이다. 아주 그냥 풀 스파링으로 한번 가봅시다. 그렇게 합의가 완전히 되면 또 그렇게 가는 거예요. 아셨죠? 합의는 이렇게 됐는데 막 하다가 흥분해가지고 막 세게 때려버리고 해버리면 안 돼요. 그러면 안 됩니다. 만약에 그렇게 되면 또, 근데 그게 또 자기 마음대로 항상 되진 않잖아요. 과열될 수 있다고요, 충분히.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의 관전이나 지도자를 앞에 두고 스파링을 하십시오. 그래서 안전하게 서로 다치지 않고 서로 이렇게 마음 상하지 않게, 감정 상하지 않게 이렇게 안전하고 즐거운 스파링이 돼야 됩니다. 복싱 너무 막 과격하게 하고 그런 거는 안 돼. 그런 거는 이제 뭐 시합 나가는 사람들끼리 아니면 타 체육관과의 어떤 교류할 때, 그럴 때 풀 스파링으로 하기로 합의해놓고 해보는 겁니다. 체육관에서 이제 관원들끼리, 같은 관원들끼리 스파링 할 때는 최대한 합의한 대로 하도록 합시다. 원하는 바가 있으면 관장이나 코치한테 확실히 얘기를, 의사표현을 하십시오. 그걸 안 들어준다? 그럼 그런 곳은 다닐 필요가 없는 곳이죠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전한 스파링과 안전한 복싱으로 즐겁게 복싱해요, 우리. 감사합니다.